자, 그럼 지금부터 보건 수업을 시작하자.
보건 수업이라니 성교육하게요? 선생님 변태. 저희 언니랑 그렇고 그런 짓을 할 생각이에요? 그건 절대 안 돼요. 할 거면 저한테 해요.
너희는 날 뭘로 보길래 그러냐? 내 이름은 미치 다이치. 고등학교 2학년이다.
야야, 이거 봐. 선생님 것보다 크다.
대체 뭐랑 뭘 비교하는 건데?
얼마 전에 욕실에서 본 그거랑 비교하는 거야. 선생님 거 되게 앙증맞았었는데. 맞아, 맞아. 우리가 실제로 본 걸 생각하면 교과서에 나와 있는 사이즈로 공부하는 건 의미가 없지 않나?
너희는 아직 뭘 모르네.
뭘?
남자는 말이야, 제2의 진화 버전이 있어.
그게 뭔데요?
겨우 그것만 보고 다 안다는 듯이 말하다니 가소롭기 그지없군.
제2의 진화 버전 멋있다. 언니? 얼른 공부하고 싶어. 언니가 낚였다.
나는 현재 과외 선생님을 맡고 있다.
언니, 정신 차려. 오늘은 공부 안 하겠다고 버텨서 나랑 같이 놀기로 약속했잖아. 제2의 진화 버전이 궁금해.
이 여자의 이름은 스자쿠인 아카네. 나랑 같은 학교에 다니는 2학년이다.
오늘은 과외 수업 째고 언니랑 쇼핑하러 가고 싶었는데.
공부나 제대로 해. 그리고 이 여자의 이름은 스자쿠인 코베니. 한 살 어린 아카네의 동생이다. 자, 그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스자쿠인 가문은 세계적으로도 명성이 자자한 명문가 중에 명문가다. 러브 코미디 업계, NTR 업계, BDSM 업계, ASMR 업계 등등 여러 업계에서 활약하고 있다. 그녀들은 그러한 스자쿠인 가문의 자제들인 것이다.
선생님, 여자한테는 제2의 진화 버전이 없는 건가요?
그건 선생님이 대답해줄 수 있는 게 아닌데. 문득 나는 내가 이 아가씨들에게 대체 뭘 가르치고 있는 건지 의문이 들었다. 그렇다. 모든 사건의 발단은 며칠 전 우리 집이 불에 타버리면서부터였다.
어머나, 활활 잘 타네. 캠프파이어다!
이렇게 중대한 상황에 왜 그렇게들 밝아? 옆집에서 가스불을 켜놓은 게 원인이 되어 우리 집까지 불이 옮겨 붙은 것이다. 물론 소방차는 곧바로 달려와 주었다만 허름했던 우리 집은 보란듯이 잿더미가 되고 말았다. 우리 집은 가난하고 형제가 많은데 엄마 혼자 살림을 꾸려가고 있다. 그렇기에 일단은 새 집을 구하기 전까지 머물 곳을 찾아야 했는데
<laughs>
친척네 집에 얹혀 산다고 해도 이렇게 인원수가 많으면 아무래도 민폐가 되겠지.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하고 있던 찰나.
미치 다이치 학생인가?
네, 나는 이사장실에 불려갔다.
얘기는 들었다. 집이 완전히 전소되는 바람에 곤란한 상황이라면서.
아, 네.
네, 그런 미치 학생한테 특별히 부탁할 게 하나 있는데. 듣자 하니 학생은 공부를 무척 잘한다면서. 그래서 말인데 괜찮다면 우리 딸들의 과외 선생님이 되어주지 않겠나?
이사장님은 스자쿠인 가문의 당주이시다. 그런 분으로부터 감사한 제안을 받은 것이다만 솔직히 처음에는 망설여졌다. 나는 스자쿠인 자매에 대한 소문을 익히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하도 제멋대로여서 도무지 손을 쓸 수가 없다느니, 본인들 마음에 안 들게 행동하면 사회적으로 매장을 시켜버린다느니 이러쿵저러쿵 말이 많았다. 하지만
만약 이 부탁을 들어준다면 가족들이 새 집을 구할 때까지 이쪽에서 임시 거처를 제공해줄 생각인데.
부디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하여 나는 스자쿠인 자매의 과외 선생님이 된 것이다. 그렇게 스자쿠인네 집에 얹혀 살며 과외 일을 하게 되었는데,
과외? 난 공부 같은 거에 관심 없어. 그나저나 우리 오락실 안 갈래? 좋아, 언니. 아, 선생님도 같이 가자. 공부 같은 것보다는 훨씬 더 재밌을걸? 그래요, 선생님.
공부하기 싫어하는 응석바지 언니랑 마찬가지로 공부하기 싫어하고 언니의 말을 무조건적으로 따르는 동생. 솔직히 포기하고 싶었다. 하지만 나에게는 가족들이 있었다. 이사장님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그녀들과 친해지고 과외 선생님으로서 제대로 공부를 가르치고 말리라. 그 뒤로 나는 그녀들과 친해지기 위해 별별 수단을 다 동원했다. 타타타타타타타. 아, 그렇군. 여자들은 머리를 쓰다듬어주면 예외 없이 100% 좋아하는구나. 인터넷에서 그렇게 나와 있으니 틀림없어. 이 문제를 푼다면 칭찬으로 머리를 쓰다듬어주지.
뭐라는 거야, 얘. 여자들은 다들 머리 쓰다듬어주는 걸 좋아하는 줄 아나 봐. 안타까운 사람이네.
인터넷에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틀림없어.
그럼 이젠 의심하는 법을 좀 배워봐. 인터넷이라는 걸 써본 적이 없어요?
우리 집은 가난해서 모르는 걸 찾아볼 땐 사전을 쓰거든.
그렇구나. 고생하면서 컸구나. 미안해요.
동정하는 거 봐라.
알겠어. 특별히 내 머리를 쓰다듬는 걸 허락할게. 언니, 이럴 때는 분명하게 좋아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 알지?
나는 여자 머리는 처음 쓰다듬어 보는데 긴장되는걸.
손에 난 땀은 닦고 해.
쓰담쓰담.
언니가 당했잖아! 이럴 수가! 말도 안 돼! 언니, 그냥 연기하는 거지? 그치?
너도 시험해볼래?
에이, 당신 여자 머리를 쓰다듬는 건 처음이라고 했으면서!
그래, 내 또래의 여자애들은 그렇지. 하지만 나는 평소에도 동생들 머리를 쓰다듬어 왔어. 그런 내 쓰담쓰담 스킬은 이미 신의 경지를 뛰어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말도 안 돼. 그럴 수가. 그래도 저는 굴복하지 않아요. 언니처럼 쉽게 넘어갈 거라고 생각하지 말라고요. 언니는 사천왕 중에 최약체였으니까.
나머지 둘은 누구야?
자, 언제든지 덤벼요.
쓰담쓰담.
어머이. 어머이.
뭐야 이거. 아무튼 그렇게 우여곡절은 있었지만 나는 그녀들과 친해지는 데 성공했다.
미분, 적분, 복분자라는 건가?
아니야.
하드리아누스라니 뭔가 발음이 야식꾸리예요.
하드리아누스한테 사과해. 내가 과외 선생님으로서 잘하고 있는 건지 불안해지네.
아, 그 이후.
오늘은 공부하지 말고 같이 놀면 안 돼?
야, 너희들!
그래요. 언니 말대로 해요.
좀만 떨어져.
헐, 뭐예요? 설마 선생님 쑥스러워서 그래요? 귀여워라.
그야 쑥스럽지. 나도 남잔데.
솔직하게 인정하네요.
멋있는 척한다고 뭐가 달라지냐. 그도 그렇게 나도 남잔데. 그리고 너희는 둘 다 예쁘니까 이렇게 달라붙으면 신경이 안 쓰이는 게 더 이상하지.
어?
아, 됐어 됐어. 아무튼 오늘은 공부할 거야. 둘 다 왜 갑자기 머리를 만지고 그래?
그냥.
실례합니다.
어?
주인님께서 부르셔요.
네? 이사장님께서요?
응?
갑자기 불러내서 미안하네. 근황을 좀 듣고 싶어서 말이야.
그러시군요.
요즘 우리 딸들이 의욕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맞아요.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미치 학생이 잘하고 있다는 건 충분히 알겠다만 혹시나 싶어 물어보는 건데 우리 딸들한테 손을 대지는 않았겠지?
손을 댔냐고요? 성적인 의미에서요?
상당히 직설적으로 물어보는구만.
설마요. 그럴 일은 전혀 일절 눈곱만큼도 없습니다. 그럴 짓을 할 생각도 없습니다. 따님들을 이성적으로 생각한 적도 없고요.
우리 딸들한테 매력이 없다고 하고 싶은 게야.
네.
학생은 지나치게 솔직하군. 그나저나 밖에 왜 이렇게 시끄럽지?
솔직이고 뭐고 이렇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이사장님의 딸에게 손을 댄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다. 그야 둘 다 매력적이긴 하지만.
이 각도를 구하라고? 그럼 각도기를 쓰면 되겠네.
야야야야! 한 명은 바보,
역시 우리 언니야.
한 명은 긍정어밖에 모르는 시스콤. 나는 두 사람을 만난 후 외모만 좋아서는 안 된다는 걸 뼈저리게 깨달았다. 뭐 그래도
선생님, 오늘 쪽지 시험 봤는데 나 살면서 이렇게 잘 본 거 처음이야. 이거 봐. 저도요. 이거 봐요. 저도 마음만 먹으면 잘하는 사람이었다고요.
과외 일을 하기는 잘한 것 같다.
그럴 생각이 전혀 없단 말이지?
그러니까 오늘 수업은 네?
흥,
뭔가 뾰루퉁해 보인다.
흥, 삐짐.
근질근질.
흥, 삐짐.
예.
푸.
<laughs> 오늘은 둘 다 왜 그래?
아빠랑 얘기하는 거 들었어.
뭐?
우리를 전혀 그런 식으로 생각해 본 적 없다면서요?
어?
응.
아무튼 화가 났다는 것만큼은 확실히 알겠다. 이사장님과의 얘기는 들었다는 건 알겠어. 혹시 내가 너희더러 매력 없다는 식으로 말해서 화난 거야? 그치만 왜? 사람 취향은 다 제각각이잖아.
빠지!
불난 집에 기름을 부었네.
그게 아니라 저희한테 마음이 있는 것처럼 굴었잖아요.
뭐?
머리를 쓰다듬어 준다든지 다정하게 대해준 것도 우리한테 사심이 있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희를 가지고 논 거였군요. 너무해요.
어? 어? 내가 그랬었나?
그래! 저희가 피곤해서 잠들었을 때 상냥하게 이불을 덮어주기도 하고 시험 점수가 잘 나오면 선물도 해줬잖아. 그것도 다 마음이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이불은 그냥 감기 걸릴까봐 덮어준 거였고 선물은 열심히 공부한 거에 대한 보상으로 준 거였어.
역시 갖고 논 거 맞네.
역시 갖고 논 거 맞네.
미안.
좋아하는 척은 혼자 다 해놓고 사실은 아니었다니 무슨 호스트냐고. 언니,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래, 아주 혼쭐을 내주자.
아니, 저기 뭐 하나만 물어봐도 돼?
뭔데?
너희 둘 나를 좋아해?
그래요. 그게 왜요?
오히려 버럭하네.
그치만 그렇게 상냥하게 대해주면 좋아할 수밖에 없잖아. 언니 너무 순진해. 근데 그런 부분도 귀여워.
근데 난 과외 선생님이잖아. 공부를 가르치는 제자랑 그런 사이가 될 수는 없는 노릇이고.
시끄러. 더 이상 그 입을 못 놀리게 해주마.
대체 무슨 짓을 하려는 거지?
<laughs> 헤행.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이람.
어때? 이제 손을 대고 싶어지지 않아? 이렇게 예쁜 미인이 착 달라붙어 있는데 손을 안 댈 이유가 없죠.
아니, 그냥 생명의 위협이 느껴져. 그러더니 두 사람은 더더욱 나한테 찰싹 달라붙기 시작했다.
우리들의 매력을 보여주겠어.
아니, 그보다도 지금 이 상황을 이사장님께서 보시기라도 한다면 어떻게 될지 두려워서 낮에는 잠도 안 온다.
어때요? 우리의 매력을 이젠 좀 알겠어요? 탱탱한 피부, 그리고 비싼 샴푸랑 섬유유연제 냄새. 언니, 이럴 땐 우리들의 체취라고 해야지.
뭔가 냄새 날 것 같아.
무슨 소리예요?
하지만 실제로도 좋은 냄새가 아니라 얼른 떨어져야 해. 떨어져.
잠깐 이리로.
Jesus!
미치 학생, 정말 실망이군.
아니요, 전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안타깝지만 과외 일은 여기까지만 시켜야겠어.
그럴 수가.
어떡해, 언니. 우리들 때문에 선생님이. 어떡하지? 허둥지둥.
애들아, 다 들려. 일단 당장 잘리는 건 아니다만 상황은 그다지 좋지 않았다. 이젠 어떻게 해야 되지?
흐흥, 헤행.
대박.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걸까? 그날 이후로 둘 다 공부를 열심히 한다 싶다더니 학교 시험에서 만점을 받아왔다.
거 봐요. 저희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라고요.
열심히 했네.
이것도 다 선생님 덕분이야.
뭐?
선생님은 저희를 위해서 문제도 직접 만들어주고 요점 정리 노트도 만들어줬잖아요. 그 덕분이지.
아니야, 너희가 열심히 한 덕분이지. 아!
잠깐 이리로.
저기, 앞으로 저를 어떻게 하실지에 대해 말씀하시려는 건가요?
우리 딸들이 좋은 성적을 받은 모양이더군.
네? 아, 네, 그런 것 같더라고요.
고맙네.
네?
학생 덕분이야.
아니요, 두 사람이 열심히 한 덕분이죠.
사실은 학생을 해고하려고 했던 그날 우리 딸들이 나한테 담판을 지으러 왔어.
두 사람이요?
학생이 없으면 자기들은 공부 같은 건 절대 안 하겠다고 하는 거 있지.
그랬나요?
그래서 만약 다음 시험에서 좋은 결과가 나오면 자르기로 한 건 취소해달라고 하더군. 솔직히 나는 내 딸들이 그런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거란 기대는 안 했어. 그 아이들이 공부를 싫어하는 이유가 뭔지 아나?
아니요, 몰라요.
그 둘은 나중에 내가 정해준 남자랑 결혼을 할 거야.
아,
인생의 길이 다 정해져 있고 무엇을 열심히 하더라도 종착역이 같다면 노력하는 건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을 거야. 그래서 그렇게 제멋대로 굴면서 좋아하는 것만 하려고 한 거지. 뭐 그래도 내 눈에는 귀엽지만 말이야.
뭐예요. 그냥 딸바보시네요.
정말이지 거침없이 말하는 건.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근데 그런 우리 딸들이 어느 순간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 이유를 물어보니 학생의 노력에 보답하고 싶다더군.
제 노력이요?
학생은 아마 우리 딸들에게 아주 진지하게 접근했을 거야. 학생의 그러한 자세가 노력하는 건 아무 의미도 없다고 생각했던 우리 딸들의 마음을 움직인 걸 테지. 아무래도 학생은 우리 딸들에게 꼭 필요한 사람인 모양이야. 앞으로도 부디 잘 지내다오.
아, 네.
안절부절.
에? 둘 다 여기에 있어?
어떻게 됐어? 자르겠대요?
아니, 걱정하지 마. 너희들 덕분에 계속 일할 수 있게 됐어.
다행이다. 그럼 앞으로도 계속 같이 지낼 수 있다는 거지? 저기, 그럼, 저희가 부탁할 게 있는데요.
부탁?
왜, 우리들 이번에 꽤 열심히 했잖아. 그래서 보상을 좀 받고 싶달까요?
그래? 원하는 게 뭔데?
저희랑 사귀어줬으면 좋겠어요.
그건 안 돼.
어?
왜냐면 나는 과외 선생님인데 선생님이랑 제자가 그런 사이가 될 순 없잖아.
어...
그렇게 나는 어찌저찌 두 사람의 과외 선생님으로서 계속 일하기로 했다. 에필로그. 엄마, 잘 지내?
그래, 덕분에. 너도 열심히 잘 지내는 모양이더라.
뭐 그럭저럭.
이제 슬슬 새 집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래?
근데 다이치, 넌 조금만 더 그쪽에서 신세지렴.
뭐?
실은 스자쿠인 씨께서 부탁을 하셨거든. 너를 잠시만 더 빌려달라고.
아니, 그치만 엄마 혼자서 동생들을 돌보기도 힘들잖아.
괜찮아. 오히려 네가 없으니까 입이 하나 줄어서 편해.
엄마도 참 그런 말을 서슴없이 한다.
그건 너도 마찬가지잖니.
난 역시 엄마 아들이라니까.
다이치, 돈 걱정은 하지 말고 네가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해.
아, 고마워 엄마.
언니, 이 얼마나 훈훈한 이야기야.
그러니까 정말이지 감동적이야. 우린 정말 다이치가 너무 좋아.
우린 정말 다이치가 너무 좋아.